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요가쌤 라라입니다. 오늘은 싱잉볼과 함께하는 호흡 자비 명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명상할 준비를 합니다. 허리가 아프시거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기대거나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잠들지 않도록 계속해서 싱잉볼 소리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싱잉볼과 함께하는 호흡, 자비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구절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반복하면서 내면에서 이야기하는 소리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암송하면서 우리와 우리 주변 사람과 세상의 모든 존재에게 선한 에너지를 보내고 있다고 믿으면서 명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흩어져 있던 나의 생각들과 마음들을 지금 이 순간 나의 몸으로 가져옵니다. 지금 이 시간만큼은 다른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나의 몸에 그리고 들려오는 소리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들려오는 싱잉볼 소리를 따라가며 그 소리가 나의 몸에 어떻게 전달이 되고 있는지 싱잉볼 소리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소리가 나의 몸 어디까지 전달이 되고 있는지, 전달받은 나의 몸에서는 어떠한 감각이 올라오는지, 그 감각이 나에게 어떻게 느껴지는지 계속해서 소리를 따라갑니다. 나의 머리에 주의를 두고 다음 구절을 암송합니다. 나의 머리가 행복하기를. 나의 머리가 행복하기를. 나의 머리가 행복하기를. 눈, 코, 입, 귀 등 얼굴 전체가 편안하게 쉬기를.
나의 눈, 코, 입, 귀 등 얼굴 전체가 편안하게 쉬기를. 편안하게 쉬기를. 호흡과 함께 당신의 주의를 목으로 돌려 나의 목이 행복하기를. 나의 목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나의 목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다음은 호흡과 함께 어깨로 주의를 돌리고 늘 긴장하고 있는 어깨를 알아차리며 내 어깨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어깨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양팔의 윗부분과 아랫부분, 그리고 손 전체, 내 팔과 손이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팔과 손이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손등, 손바닥, 손가락, 손목, 내 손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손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호흡과 함께 내 주의를 몸 안쪽으로 돌려 가슴 전체, 가슴을 감싸고 있는 갈비뼈와 가슴 안쪽의 폐와 장기들, 이 내 가슴이 행복하기를. 나의 가슴이 행복하기를. 나의 가슴이 행복하기를. 주의를 내 배 아래쪽으로 옮겨 내 배 안쪽에 모든 장기들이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이제 내 등 전체를 느끼고 나의 등의 위, 중간, 아래 늘 긴장하고 무언가 짊어지고 다니는 내 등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내 등 전체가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호흡과 함께 나의 주의를 엉덩이로 옮깁니다. 나의 엉덩이 전체가 행복하기를. 나의 생식기와 골반도 행복하고 편히 쉬기를. 천천히 주의를 다리로 옮깁니다. 나의 허벅지가 자유롭기를. 나의 무릎, 무릎 아래 부분, 다리 전체가 튼튼하고 행복하기를. 나의 발, 발목, 발바닥, 발등, 나를 어디론가 데려다주는 발이 판단으로부터 자유롭기를. 행복하기를.
편히 쉬기를. 나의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의 따뜻한 몸을 알아차립니다. 내 몸을 비롯하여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나의 이웃이나 친척, 그리고 친구들, 나를 둘러싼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평화로운 삶을 살기를. 나의 모든 몸이 이 따뜻한 알아차림 속에서, 이 따뜻한 알아차림 속에서, 이 따뜻한 에너지 속에서 편히 쉬기를. 나의 가슴이 도전과 어려움을 향해 열리기를. 나의 몸, 나를 통해 수많은 생명들, 나를 앞서 지나간 모든 이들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이 몸이 이곳에서 행복하기를. 나와 나의 모든 것들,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약 일 분간 나의 호흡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고 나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나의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계속해서 싱잉볼 소리와 멘트를 암송하며 주의를 나의 몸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행복하기를. 천천히 코로 주의를 가져오고 코끝에서 들고 나는 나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어봅니다. 눈을 감은 채 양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두 손을 가볍게 비벼 따뜻한 온기를 만들어 봅니다. 만들어진 따뜻한 온기를 내 몸이 필요한 부위에 가져가 나의 몸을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가 필요한 것이나 나의 온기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나의 몸으로 손을 가져가 나를 깨워봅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숨 한번 들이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두 눈 가볍게 바닥 멀리 천천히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